지키지도 못할 약속, 책임지지도 못할 약속을 마구 남발한 결과 피해는 국민에게 전부 돌아왔습니다. 이 과정으로 나라를 개판으로 만든 것은 생각도 안 하고 윤 대통령의 머릿속엔 놀 생각만 가득합니다. 본인만의 낙원을 만들겠다고 비밀리에 진행하다가 전부 들통나기까지 했죠. 이러니 국민이 이 정부를 혐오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끄는 움직임. 영상 시작에 앞서 혹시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윤 대통령의 지난 국정브리핑 및 기자회견은 언론과 국민을 철저히 자신의 아래에 두는 시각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의료 현장을 이미 방문해본 기자에게 의료 현장을 가보라 하는 것에 이어 본인 손으로 직접 뉴라이트 천국을 만들어 놓고도 자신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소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는 제2부속실 설치 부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기자회견에서 제2부속실 설치 여부를 묻는 질문에 지금 설치하려고 준비 중이라며 청와대만 해도 대통령 배우자가 쓰는 공간이 널찍하니 있는데 용산은 그런 장소가 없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장소가 준비되면 부속실이 본격적으로 일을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했는데요. 공간 부재로 설치하기엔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다는 겁니다. 그 널찍한 청와대를 두고 이전을 강행한 게 누구였던가요? 제2부속실 폐지를 해놓고 다시 부활시키는 뻘짓을 한 자는 또 누구고요. 이제 와서 공간 탓을 하는 것도 어이가 없습니다만 더 어이가 없는 건 그 다음이었죠. 지난 27일 오마이뉴스 보도에 따르면 대통령 관저에 2022년 8월부터 증축 공사가 진행돼 드레스룸과 사우나가 들어섰던 것이 알려졌습니다. 기자회견을 하기 전에 드러난 사실인 만큼 당시 윤 대통령은 이런 건 쏙 빼놓고 공간 탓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실 측도 그동안 이 사실을 감춰왔다는 거고요. 이 같은 사실이 드러나자 지난 27일 진행된 국회 운영위원회 전체 회의에서도 다뤄졌습니다. 당시 상황을 보면 정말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천하람 개혁신당 국회의원은 이와 관련해 구체적인 해명을 대통령실에 요구했는데요. 천 의원은 윤재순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을 향해 올해 5월에 대통령 관저가 약 2평 정도 소규모로 증축이 됐다라며 5월 29일 아랍에미리트에 대통령께서 방문하셨을 때 윤석열 대통령 내외랑 관저에서 사진 찍으신 소형 한옥 맞느냐라고 물었습니다. 또 김건희 여사께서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에 가셔서 보시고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해서 관저에 설치하신 모델 맞느냐라고도 물었는데요. 이에 대해 윤재순 비서관은 모두 인정했습니다. 특히 그곳에는 여러 국빈들도 방문하시고 오시는데 한옥의 우수성이라든가 한국 전통문화, 거기에 대해서는 상당한 효과를 거두었다라고 자평했습니다. 설치비 대비 제가 예측건대 수백 배의 어느 정도 효과는 거두었다라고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천 의원은 관저 증축과 관련해 언론의 사우나와 드레스룸이라고 보도가 나오고 있다라며 작년에 똑같이 국회 결산 심사를 받으실 때 대통령실은 공사계약의 공개 기준과 절차를 마련하라는 지적을 받으셨다. 여기에 대해서 아직까지 후속 조치 결과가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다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는 공개 기준이나 절차가 명확하게 마련된 것이 없다.
저희가 수의계약을 하셨는지 지명 경쟁 입찰을 했는지 검증을 해보려 해도 조달청에 문의하면 대통령실에서 자료를 받으라고 하고 대통령실에 문의하면 자료를 안 주시고 있는 상황이라고도 날을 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심지어는 대통령실이 계약심의위원회를 개최했는지 여부도 제출하지 않고 있다라며 이러면 사실 저희가 결산 심사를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고도 지적했습니다. 천 의원은 연이어 국가안보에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비용이 아닐 것 아닌가. 경호처 비용도 아니고 대통령실에서 공사계약하는 것을 국회에 왜 못 밝히느냐라고 추궁했습니다. 이에 윤재순 비서관은 어떠한 공사에 대해서 어떻게 반려하고 무슨 내용을 했다는 부분을 밝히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며 지금까지 역대 정부에서도 대통령 비서실과 관저에 대한 공사 내역을 밝힌 사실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통합방위법을 거론하며 적에 의하여 점령 또는 파괴되거나 기능이 마비될 경우 국가안보와 국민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주게 되는 시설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본인들이 불리할 때면 항상 나오는 그 국가안보 위협이 또 나온 겁니다. 뭐만 하면 국가안보랍니다. 지난번에는 윤 대통령 파리 술자리 비용을 공개하는 것도 국가안보를 해칠 우려가 있다고 거부하더니 지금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대체 어떻게 하면 국민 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준다는 건지도 도통 이해할 수가 없고요. 심각한 영향을 받는 건 윤 대통령뿐이겠죠. 천 의원도 마찬가지로 이런 윤 비서관의 답변에 대해 사우나와 드레스룸이 그렇게 중요 시설인가라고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그는 언론 보도 내용은 상당 부분 사실과 다른 부분이라며 대통령 관저와 대통령의 집무실, 대통령 비서실에 대해서 조각조각 정보가 모이면 상당한 정보가 생성이 된다. 그럴 경우에 적이라든지 불순 세력들에게 그 정보가 누설됐을 경우에는 거기에 대해서 우려되는 부분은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공개 불가 방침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답변에 야권에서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는 이에 대해 기가 막힌다고 비판했는데요. 윤재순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이 국가보안시설이라는 이유로 세부 사항에 대한 답변을 거부한 데 대해 조 대표는 그걸 보면서 참 헛웃음이 나왔다. 제가 청와대에 2년 반 근무했고 관저도 수시로 왔다 갔다 했다. 그런데 사우나가 없었는데 만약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문재인 대통령이 관저에 사우나 증축을 해서 새로 돈을, 어마어마한 돈을 넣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게 국가안보일 리가 없다. 대통령을 위해서 또 대통령 부부를 위해서 사우나룸을 지었고 그게 어느 업체가 지었는지 정상적인 절차를 밟았는지 또 비용은 얼마였는지 묻는 것은 국회로서는 당연한 권한이다. 왜냐하면 그 돈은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의 돈이 아니다. 우리의 세금, 즉 국민의 세금으로 사우나와 드레스룸을 지은 것이다.
그럼 당연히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서는 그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점검을 해야 될 의무가 있다. 그런데 총무비서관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국가안보라고 하는 것이다. 무슨 국가안보와 연관이 있다는 것인지 할 말이 없으면 다 국가안보라고 하는 것 같다고 비판했습니다. 술 마시는 걸 좋아하는 윤 대통령에게는 숙취해소용 사우나를, 옷을 입는 걸 좋아하는 김건희 여사에게는 개인 드레스룸을, 본인들은 문제될 게 없을 정도로 당당하다면서도 상세히 공개되면 국가안보와 국민 생활을 위협한다. 여러분은 이 말이 납득이 되시나요? 애초에 이 문제는 이 정부의 제2부속실 폐지 후 부활이라는 뻘짓 때문에 발생한 일 아닙니까? 더 나아가면 모든 시작은 청와대 이전이고요. 게다가 지금 문제가 이것뿐만이 있는 게 아닙니다. 청와대 이전 당시에 윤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청와대를 국민 품으로, 자신은 국민 속으로 가겠다고 말입니다. 소통이 뭔지를 보여주겠다며 용산으로 옮기고 청와대 개방을 통해 그 경제 효과를 제대로 보여주겠다고 호언장담했죠. 그런데 현실은 어땠습니까? 불통의 아이콘답게 청와대 이전 이후로 이번 기자회견에서까지 본인 할 말만 하고 국민이 듣고 싶어하는 답은 전부 피했잖아요. 그리고 청와대 개방 효과도 관람객이 점점 줄면서 마이너스만 찍고 있죠. 문체부는 이에 대해 화제성이 감소하면서 관람객 수가 줄은 것이라고 해명했는데 과연 이뿐만일까요? 국민에게 돌려준다면서 당신들이 대통령실만은 예외로 사전 신청과 허가 없이도 청와대를 사용할 수 있게 규정을 개정하지 않았던가요? 귀한 시간을 내 현장을 방문한 관람객은 대통령실이 이용 중이라는 안내를 보고 화를 내면서 발길을 돌리게 될 것이고 이게 반복되면 발걸음이 끊어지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정부는 청와대 개방 예산을 늘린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예산정책처가 정부는 경제적 효과 및 취업 유발 효과를 측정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지적했던 거죠. 이 정부의 국정운영은 무계획의 무책임, 그리고 거짓말의 연속입니다. 가뜩이나 윤 대통령 때문에 국민의 스트레스가 날이 갈수록 치솟고 있는데 여기에 김 여사까지 기름을 들이붓고 있죠. 의료 대란 때문에 나라가 혼란스러운 가운데 의대 증원 2,000명 증원에 대해 김 여사 본인도 완강한 입장을 밝혔다는 게 알려졌습니다. 전 국민을 분노로 미치게 하려고 작정한 거죠. 남북 문제 개입에 이어 의대 증원까지 왜 자꾸 정치에 개입하려고 하는 겁니까? 윤석열이 몸통이라면 김건희는 모든 걸 지시하는 두뇌다, 그런 건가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끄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까지 정치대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